보시면 자, 혈액형 판정을 간단하게 오늘 호로로로로 갈게요. 혈액형 판정. 일단 항원 항체 반응하고 개념이 조금 흡사합니다. 항원 항체 반응하고. 근데 그 항원 항체 반응을 통해 내가 이 미지의 사람의 혈액형을 모를 때 그 혈액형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에 대한 그 흐름 구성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자, A형, 우리가 B형, 크게 ABO식 혈액형은 AB형, O형 이렇게 5개의 혈액형 표현형이 있습니다. 맞죠? 오케이. 자, A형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 사람의 혈액에 엄마 아빠로부터 물려받은 그 정보에 의해서 혈액에 존재하는 적혈구에 A타입의 당 단백질이 표현이 된 거야. A타입. B형이라면 B타입의 당 단백질이 표현된 거야. 오케이? AB형은 자, A와 B의 유전자가 둘 다 공동 우성의 관계이기 때문에 두 개가 다 동시에 발현이 돼서 이 AB형인 사람의 몸에 A타입의 당 단백질도 B타입도, A타입의 당 단백질도 B타입도 둘 다 다 같이 발현이 된 거야. 그리고 O형은 이 둘 다가 아예 발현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민둥산이야. A타입의 B타입의 둘 다에 A나 B라고 하는 당 단백질이 발현되지 않았어. 이 당 단백질 타입을 우리는 뭐로 얘기하냐면 문제를 풀 때 적혈구에 발현되어 있는 응집원이다 라고 얘기해. A나 B는 응집원을 말해. 적혈구에 표현되어 있는 건 응집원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리고 그 사람이, 모든 사람이 다 공통적으로 뭘 발현을 시켜서 가지고 있냐면 응집소를 발현해서 가지고 있어. 응집원과 응집소는 달라. 응집소 또한 알파라는 응집소 또는 베타라는 응집소 두 개의 유전자를 갖고 있어. 알파나 베타라는 응집소라는 유전자를 둘 다. 그런데 우리가 마치 적혈구가 일종의 병원체로 작동하는 것처럼 A라는 응집원이 알파라고 하는 응집소랑 만나면 얘와 얘가 서로 항원항체 반응처럼 얘를 못 살게 굴어. 오케이? 적혈구를 못 살게 굴어서 적혈구가 파괴가 돼버려. 응집 반응으로 용혈돼버려. 오케이? A라는 응집원과 뭐가 만나면 알파가 만나면, B라는 응집원과 또 똑같이 뭐가 만나면 베타가 만나면. 오케이? B라는 응집원하고 베타가 만나면, A라는 응집원하고 알파가 만나면 지가 지 거를 스스로 파괴해버려. 자, 그러면 자, 알파나 베타라고 하는 그 응집소라고 하는 유전 정보는 모든 사람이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유전 정보였는데 엄마 아빠의 유전자에 의해서 내가 A타입의 당 단백질이 적혈구에 표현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알파라고 하는 유전자는 억제가 되는 거야. 알파라는 응집소를 발현시키는 유전 정보는 억제가 되고 이 사람의 피에 뭘 갖고 있어? 베타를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 거야.
돼요? 만약에 이 사람이 알파라고 하는 응집소가 발현이 돼서 만들어지면 지는 쪽쪽 지가 지 거의 적혈구를 파괴해버리니 산소운반이 안 될 거고, 그렇다면 얘는 안 태어났겠지. 못 태어났겠지. 그지? 그러니까 정상적인 A형인 사람, 태어나져 있는 정상적인 A형인 사람은 혈장에 어떤 거를 베타라는 응집소를 갖고 있다. 돼요? A라는 응집원, 베타라는 응집소. 돼요? B형 그럼 어떤 거야? 알파, 베타 두 개의 유전 정보를 다 갖고 있지만 B형도 마찬가지로 베타라고 하는 형태가 발현이 만약 돼버리면 지가 안 태어났겠지. 죽었겠네. 그죠? 태어났다라고 하는 건 B라는 응집원을 갖고 있다면 뭘 갖고 있는 거야? 경민이 오빠.
알파.
네, 알파. 그죠? 아, AB형은 알파, 베타를 갖고 있는 거야? 안 갖고 있는 거야. 갖고 있으면 못 태어나. 그죠? O형은 알파, 베타를 둘 다 발현해서 둘 다 가지고 있어도 태어날 수 있어. 알파도 베타도. 두 종류의 뭐를 갖고 있어? 응집소를 갖고 있는 거야. 이게 정상적인 혈액형의 사람의 몸에 가지고 있는 타입인 거야. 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정도는 기억을 해두신 상태에서 간단하죠? A랑 알파가 만나면 무조건 응집돼, B와 베타가 만나면 무조건 응집돼서 파괴돼버려서 기능을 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 추가로 뭔가를 또 설명을 해줄게요. 자, 어떤 사람의 혈액형을 몰라. 사람의 혈액형이 뭔지를 알아내고자 할 때, 어떤 사람의 혈액형이 무엇인지를 알아내고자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뭐냐면, 자, 이 사람의 몸에 적혈구를 빼는다거나 저 사람의 몸에 적혈구를 빼는다거나 적혈구라고 하는 세포를 오랫동안 컨디션이 좋게 보관하고 있을 수는 없거든. 돼요? 네? 적혈구 자체를 오랫동안 좋은 컨디션으로 보관해놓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알파 또는 베타를 추출해서 응집소들을 추출해서 병에 담아뒀어. 여기는 막 베타만 모아둔 거. 오케이, 베타라고 하는 얘네들만 모아놨어. 오케이? 이 병에는 뭐만 모아놨어? 알파만 모아놨어. 알파만. 알파만. 오케이? 그 알파가 모아진 거 또는 베타가 모아진 것 안에서, 그지? 여기 이제 병 자체에 이렇게 스포이드도 있어. 스포이드. 그러니까 스포이드를 통해서 이 preparate에, 그죠? 여기 하나 쭉 빼가지고 여기다 한번 뚝 떨어뜨려. 여기다 한번 쭉 떼가지고 여기다 한번 뚝 떨어뜨려. 그죠? 그러니까 표현은 내가 색깔이 있게끔 알파예요, 베타예요 라고 표현을 하긴 했지만 실제는 투명해. 색이 없어. 오케이? 이렇게 깔아놓은 상태에 어떤 사람의 혈액형을 알고 싶을 때, 자, 소독을 하고 그 사람의 혈액을 딱 따가지고, 그죠? 여기도 한 방울, 여기도 한 방울 두 개를 동시에 더 떨어뜨려 보는 거야.
그러면 알파나 베타가 깔려져 있으니까 어쩌겠어? 그 사람이 만약 민둥상처럼 A나 B가 없으면 응집이 될까? 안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 A나 B가 없으면 응집이 안 돼서 응집이 안 되게 나타난 사람의 혈액형은 A 또는 B 둘 다가 아예 없다는 거잖아. 그 사람의 혈액은 뭐야?
O형.
O형. 그래. 둘 다 응집이 되면?
AB형.
AB형. 그죠? 여기만 응집이 되면?
B형. 맞잖아요. 아, A형.
A형이죠.
네.
그죠? A를 갖고 있었으니까 알파를 색출해낸 거잖아요. 여기만 응집이 되면?
B형.
그지? 베타를 갖고 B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응집이 된 거니까 B형. 그죠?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로 판단할 수 있어. 그래서 자, 얘는 이 알파는 A를 갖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찾아낸 거지. 네? 이 알파라고 하는 아이는 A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얘를 찾아낸 거죠. 알파라고 하는 얘는, 그죠? 알파라고 하는 얘는 A를 갖고 있는 응집원을 갖고 있는 사람을 무조건 찾아낸 거라 저 알파를 명명해 줄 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근데 이 알파는 사이즈가 작은 응집소니까 피를 응고를 시켰을 때 어디에 있어? 피를 응고시키면 피딱지 혈병이 되고, 우리 이거 설명했었죠. 면역 혈청 피딱지가 되고 위에 맑게 뜬 이 혈청에 자기가 갖고 있던 항체나, 그지? 자기가 만들어낸 항체나 자기가 갖고 있던 응집소들만 이 혈청 안에 있댔죠. 그죠? 그래서 이 단어를 쓰는 것 뿐이야. 오케이? 그래서 저 알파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는 저 알파는 누구를 색출해내는 응집소인 거야? A를 색출해내는 응집소인 거야. A만 반응해. 너네 안티 알아? 안티팬? 그지? 얘가 무슨 착한 일을 하든 나쁜 일을 하든 걔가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싫어해. 그죠? 요즘 아니 좀 이게 실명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너네 구혜선 아니야? 구혜선? 안재현은 아니야? 모르지 또. 그래. 나 혼자 산다 안 보냐? 안 볼 수 있어 또.
자기 자랑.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네요. 그래 세대를 두루두루 이렇게 하니까 아무튼 안티팬이 그냥 뭐 예를 들어 이효리 안티팬이라고 하자. 이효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해도, 그죠? 그냥 뭐 이렇게 기부를 했다라고 하니까 그래 돈 많으니까 기부했다 막 이렇게 막 무조건 이효리가 하는 짓 착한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무조건 얘는 꺼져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안티라는 단어가 그거에 대한 대응하는 거야 바로. 그러니까 알파는 A에만 대응해. 그래서 이 알파를 명명할 때 항 A, 안티란 표현이 한자로 익혀지면 안티란 표현이 항으로 표현돼. 안티란 표현이. 오케이? 항 A형 혈청. A를 갖고 있는 사람을 무조건 찾아내는 혈청 인자다. 이거예요. 알파를 명명할 때. 돼요? 그러면 베타는 당연히 너무 쉽잖아. B에만 질색팔색 하는 거지. B를 갖고 있는 사람에 무조건 질색팔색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항 B형 혈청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봐봐. 믿기지 않겠지만 나는, 그지? 여기 학원에 이제 생물을 가르치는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그지? 우리 집에서는 막내딸이야. 오케이? 그리고 그 우리 언니의 그 내 입장에서는 조카죠. 조카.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뭐야? 뭐 이렇게 손녀. 걔 입장에서는 빠방 이모야. 그냥 유모차를 사준 이모. 그지? 빠방 이모. 아직 이모라는 단어를 말도 못해. 이모 하면 내가 10,000원 준다는데 그냥 집에서만 혼자 하는데 영상을 찍으면 내가 주겠는데 아니야, 내 앞에서 해야 되는데 이모를 아직 못해요. 머리가 똑똑해서 뭐 다 시켜먹는다니까. 엄마랑 할머니. 그래서 내가 다 할머니랑 언니한테 다 해주지 말라고. 아이고, 이게 버릇 나빠진다고. 이제부터는 이쁘다 이쁘다라고 하는 것도 속으로 하라고. 대놓고 하지 말고. 머리 영특해요. 아무튼 외동의 어떤 그걸 다 받고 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약간 있다고. 아무튼 여튼. 자, 그래서 봐봐. 내가 역할이 나란 사람은 똑같은데 내가 해준 역할이 다 다양하잖아. 생물 선생님, 여기 원장, 그지? 그 다음에 뭐 여러들한테 뭐야, 우리 집에서는 막내딸, 그지? 조카한테는 뭐 빠방 이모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하는 것처럼, 그죠? 얘도 알파라고 하는 아이가 똑같이 있는데 얘를 다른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 어떻게 표현하냐면 앞에 표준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면, 이제 표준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원래 알파라는 응집소는, 자, 머리 굴려. 원래 알파라는 응집소는 어떤 혈액형 몸에 갖고 있었어? 물어본 거야. 원래 A형 갖고 있었어?
원래 B형.
그치, 원래 B형이 갖고 있었잖아. B형이 알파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B형의 피를 뽑아서 혈액을 응고시킨 거야. B형의 피를 뽑아서 혈액을 응고시켰더니 B라고 하는 응집원을 가지고 있는 얘는 다운이 됐고 B형이 원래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던 알파라고 하는 응집소가 여기 왜 떠 있는 거지. 그래서 표준자가 들어가면 표준 B형 혈청이라고 얘기하면 맞는 거야, 알파를. 이해돼요? 오케이? 너라고 하는 아이를 설명할 때 항으로 표현하면 너 알파 맞고요. 그리고 알파를 똑같이 표준 B형 혈청이라고 얘기하면 맞는 표현인 거야. 표준자가 들어가면 원래 그 사람 혈액에 갖고 있었던 응집소 그거야. 또 막 두 개를 막 뒤집어서 막 생각하면 안 돼. 오케이? 그럼 베타는 다른 말로 뭐라고 했어? 원래 베타는 누가 갖고 있었어? 어떤 혈액형이? 베타. A형이. 그지? 그러니까 베타를 명명할 때 표준 A형 혈청이라고 얘기하면 맞는 표현이라고. 표준 A형 혈청. 이렇게도 표현한다고. 요즘은 이런 문제로도 나오긴 하지만 내신 문제에서 이걸 설명해주고 이 두 개를 막 섞갈려서 나올 수도 있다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에 표준 A형 혈청을 떨어뜨리고 여기에 항 B형 혈청을 떨어뜨렸다. 어떤 사람의 피를 여기에다 떨어뜨렸더니 여기도 응고되고 여기도 응고가 됐다. 그 사람의 혈액은 뭐냐?
이렇게 믹스돼서 나올 수 있다고 내신에. 그럼 표준 A형 혈청에는 여기에 뭐가 깔려 있다는 거야? 원래 뭐가 깔려 있었어? 베타가 깔려 있었던 거지. 그지? 오케이? 되죠? 베타가 깔려 있었다는 거야. 항 B형 혈청에도 뭐가 깔려 있었다는 거야? 베타가 깔려 있었다는 거야. 그죠? 근데 어떤 미제 사람의 혈액을 여기 여기도 떨어뜨렸더니 응집이 됐대. 그럼 공부를 안 한 친구는 여기 여기 그냥 보지도 않고 여기도 응집되고 여기도 응집됐어. 아, 두 개 다 응집되면 항상 AB형이더라. 이러면 정답이야, 오답이야? 오답이야. 그죠? 표준 A형 혈청에는 원래 A형이 갖고 있었던 베타가 깔려져 있는 상태인데 거기에 응집이 되면 얘가 B를 갖고 있을 때는 응집이 된 거고, 너도 베타가 깔려져 있다는 건데 거기에 응집됐다는 건 너도 B를 갖고 있었던 사람인 거니까. 그지? B를 갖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응집되는 B형인 거죠. 오케이? 오케이? AB형도 그럴 수 있지만 B형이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는 게 맞죠. 이건 틀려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니까 알아두셔야 되는 거고, 이게서 ABO식 혈액형의 혈액형 판정에 대한 거 설명을 좀 해드려봤습니다. 자, 근데 이것만 있냐 그러진 않고요. Rh식 혈액형도 있어요. Rh식 혈액형. 얘 기억하시고요. 아, 그 다음 수혈의 관계. Rh식 넘어가기 전에 우리 수혈되는 관계를 한번 생각해보자. 수혈. 수혈. 자, 여러분이 수술해야 돼. 수술해야 되는데, 자, 수술하고 어디 찢어서 여기 안에 있는 내장기관을 막 이렇게 굳혀. 그러면 찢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혈관이 파괴가 되지. 그러면 혈관이 파괴되면서 엄청나게 많은 피가 다량으로 출혈이 될 거란 말이야. 근데 내 몸의 골수에서 물론 이 피세포를 만들어내긴 하지만 만들어내는 속도보다 얘가 손실되는 속도가 빠르게 되면 쇼크사가 올 수 있죠. 혈압도 급강하하면서. 그러니까 먼저 수술을 계획하기 전에 이 사람의 혈액형 먼저 판정하고 동일한 혈액형을 헌혈한 형태에 의해서 수혈받도록 합니다. 그게 가장 기본 원칙이에요. 근데 만약에 없어. 내가 A형인데 A형 피가 없어. 그지? 내가 B형인데 B형 피가 없어. 그럼 급하게라도 소량이라도 어디 어디 거의 피를 긁어 모아다가, 그지? 공급받아야 되겠지. 특히 피가 부족하고 피를 공급받는다라고 하는 건, 수혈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건 주로 그 피의 역할 중에 적혈구의 역할이 큰 거야. 왜냐하면 적혈구가 가장 많은 개수를 갖고 있으니까. 적혈구가 아주 빠르게 뇌세포에 가서 산소를 퍼다 주고, 그죠? 폐에 있던 산소를 가지고 와서 뇌세포나 뭐 어디 어디로 계속 산소를 공급해줘야 조직이 괴사되지 않을 수 있잖아. 세포를 계속하면서. 맞죠? 오케이. 그래서 적혈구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적혈구를 공급해주는 게 원리인데 적혈구만 퓨 뽑아다가 공급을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수혈의 원리는, 자, 그렇다면 소량 수혈이라도 받을 때, 소량 수혈이라도 받아야 할 때 수혈의 기본적인 원리는 뭐냐? 첫 번째, 주는 사람의 응집원이야. 응집원은 어디 있어? 적혈구에 있어. 예? 이제 수술한 상황이니까 저 주는 사람의 응집원이 받는 사람의 응집소랑 항원항체 반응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내가 지금 폭탄 던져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 맞죠? 주는 사람의 응집원이 받는 사람의 응집소랑 주는 사람의 응집원이 받는 사람의 응집소랑 사람이 가지고 있던 다른 사람의 몸에 있던 응집소와 항원항체 반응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걸 기억하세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자, 내가 O형이에요. 만약 네, 내가 O형이에요. AB형으로부터 피를 받을 수 있을까? 안 되죠. AB형 어때요? AB 두 개 다 있어요. O형 알파 베타 다 있어요. 이런 씨 피딱지 만들고 혈관 막히게 하겠죠. 절대 안 돼요. 그죠? 그래서 그런 예로 자, AB형은 B형에게 피 줄 수 있을까? 못 줘요. 왜요? 자, B형이 알파를 갖고 있어. 응집소. 그쵸? 근데 AB형은 A를 갖고 있잖아. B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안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면 A는 A끼리, B는 B끼리, AB형은 AB형끼리, O는 O끼리가 가장 기본 원칙. 근데 P가 부족해. 같은 혈액형이 모자라. 그럼 어떻게? O형의 P는 A형에게도 B형에게도 AB형에게도 다 줄 수 있어, 없어? 있어. 왜? 머리끄댕이 붙잡힐 격하게 외우라고, 외우기 쉬우라고 지금 표현하는 거야. 머리끄댕이 붙잡힐 응집원이 O형은 없어. A도 없고 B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응집 O형은 다 줄 수 있어. 오케이? AB형은 반대로 다 받기만 할 수 있어. 오케이? AB형은 다 받기만 할 수 있어. 왜? 응집소가 없으니까 AB형은. O형 거 받을 수 있어. A형 거 받을 수 있어. B형 거 받을 수 있어. 오케이? 그래서 이런 원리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 책에 거기 나와 있어요. AB형은 다 받을 수 있어. 줄 수는 없어. O형은 다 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는 사람의 응집원이 거기다 형광펜으로 체크하세요. 주는 사람의 응집원이 받는 사람의 응집소랑 항원항체 반응하지 않는 거. 거기 3번에 나와 있어. 수혈은 같은 혈액형끼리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혈액을 주는 사람, 두 번째 줄, 혈액을 주는 사람의 응집원과 혈액을 받는 사람의 응집소 사이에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면 혈액형이 달라도 소량 수혈이 가능하더라. 그게 기본 원칙입니다. 오케이?
대량 안 돼요.
아유, 대량은 왜 안 되냐? 자, 내가 적혈구만 뽕 뽑아다가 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피 안에 그 사람이 약간이라도 가지고 있는 뭘 갖고 있어? A형 피를 B형에게 줘. 그러면 약간이라도 베타를 갖고 있다고. 오케이? 양이 만약 대량이라 보면 그 베타가, 그지, 원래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형태의 뭐 B랑 만나서 응집 반응 해버릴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대량은 안 돼. 소량은 가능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소량 수혈이 기본 원리다라고 보시면 되고 같은 혈액형이 혈액을 주거니 받는 것이 가장 기본 원리야. 급한 데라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알려드린 것 뿐입니다. 그 다음 RH식 혈액형 한번 가볼게요. 이게 기본이에요. 자, 그 다음 RH식 혈액형. 여기 이 RH는 Rhesus monkey입니다. Rhesus monkey.
얘는 학명이에요. 붉은 털 원숭이. 원래는 붉은 털 원숭이랑 우리 사람 사이에 진화적 거리 관계가 얼마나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한 것 뿐이에요. 토끼 몸에 일부의 붉은 털 원숭이의 피를 조금 주사를 해줬어요. 오케이? 그랬더니 토끼 몸에서 토끼가 죽진 않았습니다. 죽었다는 건 얘가 제대로 항원항체 반응을 못했다는 거죠. 근데 죽진 않았고요. 토끼 몸에서 이런 돼지는 꺼져! 하고서 열심히 항체를 만들어서 얘에 대항한 적혈구, 이 적혈구에 대항한 항체를 만들었겠죠. 그래서 토끼 몸에서 2주 뒤쯤에 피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플레이트에 깔아놨어요. 이렇게 깔아놓고서 이 깔아져 있는 얘가 델타입니다. 그지? 토끼가 살았고 토끼 몸에 2주 뒤쯤에서 이 피를 뽑아다가 여기다 혈청을 깔아놨어요. 이게 항 Rh식 혈청이라고. 왜? 붉은 털 원숭이의 학명을 따서 Rh식 혈청. 돼요? 이게 깔려져 있는 상태인데 어떤 미지 사람의 혈액형을 모르는데 여기다 그 사람의 혈액을 떨어뜨렸더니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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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집이 일어났네요. 그죠? 적혈구가 응집이 일어났어요. 응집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뭘 갖고 있는 거야? 이 델타와 대항하는 뭔가를 갖고 있는 거지, 응집원을. 그죠? 그 응집원이 나중에 연구돼서 밝혀지기로는 D라고 하는 응집원이다라고 하자라고 했어. 오케이? 응집이 된 사람은. 그지? 응집된 사람은. 그죠? 오케이? 이거야. 맞죠? 이 델타에 대항한 얘를 응집해서 만든 거야. 그죠? 자, 그래서 이걸 Rh식, RH 플러스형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은 응집이 안 됐어. 떨어뜨렸더니 응집이 안 됐어. 그러면 그 사람은 이 D라는 응집원을 안 갖고 있는 거야. 응집이 안 된 사람. 그치? 응집이 안 된 사람은 RH 마이너스 혈액형이라고 해. 돼요? 그러면 이 응집이 된 사람의 얘는 토끼의 적혈구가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아니면 붉은 털 원숭이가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거인 거예요?
아래 거.
아래 거? 토끼 몸의 거랑 똑같은 걸 갖고 있는 거예요? 붉은 털 원숭이랑 똑같은 걸 갖고 있는 거예요?
위에 거 붉은 털.
질문을 이해 못했나 봐요. 자, 이 사람의 얘는 지금 D요. 토끼의 적혈구와 똑같은 거예요? 붉은 털 원숭이와 똑같은 거예요? 뭐예요?
토끼.
토끼 거? 자, 토끼 거와 똑같은 적혈구였다면, 토끼 몸에 있던 적혈구와 똑같은 거였다면 이 2주라는 과정을 거치는 동안에 토끼 죽어야 되지 않았을까? 항체를 만들었다면 이 항체를 뽑아서 여기다 세팅한 거잖아.
토끼 거의 적혈구에 대항한 항체를 만들었다면 토끼 몸 다 죽었겠지. 토끼 살아있다고 했잖아.
문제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요. 아까 문제를 막 얘기할 때 몸을 포샥포샥포샥 하면서 잠을 깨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신 게 보였어요. 자, 다시, 다시, 다시. 왜냐면 모의고사에서 기본적으로 꼭 나와. 이 국어적인 지문의 흐름 플로우를 이해했는지. 자, 액션. 자, 붉은 털 원숭이의 피를 일부를 뽑아다가 토끼 몸에 주사를 했어요. 토끼가 아, 돼지랜드 해가지고 막 뭔가를 퇴치를 했고 토끼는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토끼 몸에 피를 뿅 뽑아다가 플레이트에 깔아놨어요. 그게 혈청이에요. 토끼는 살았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 붉은 털 원숭이의 피에 해당하는 성분을 퇴치하기 위한 항체가 만들어졌던 거 아닌가요? 그죠? 또 붉은 털 원숭이의 피에 들어있었던 성분을 퇴치하기 위해서 토끼 몸에서 열심히 뒤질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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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항체를 만들었고 그 항체를 뽑아다가 여기 플레이트에 깔아놓은 거잖아. 토끼가 죽지 않아 있는 상태니까. 맞죠? 이 플레이트에 지금 깔아져 있거든요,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듣고 있죠, 오빠? 자, 깔아져 있어요. 깔아져 있는데 여기 깔아져 있는 상태에 어떤 사람은 응집이 됐네요. 그죠? 응집이 됐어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의 혈액을 떨어뜨렸는데, 그지? 그 사람의 혈액이 여기에 응집이 됐어요. 그럼 그 사람의 혈액이 누구와 유사하다는 거야? 얘와 유사하다는 거야? 얘와 유사하다는 거야? 야, 붉은 털 원숭이. 그지? 붉은 털 원숭이가 가지고 있던 인자가 들어오니까 토끼 몸에 없던 건데 붉은 털 원숭이 내 몸에 없던 거다 하고서 막 돼지랜드에서 델타라고 하는 항체를 만들어서 깔아놨다고. 근데 그 델타가 깔려져 있는데 어떤 사람은 거기에다가 혈액을 떨어뜨렸더니 응집이 됐대. 그지? 뭘 갖고 있으니까? 얘를 갖고 있으니까. 그 얘는 누구랑 똑같다고? 얘랑 똑같다고. RH 플러스형은 붉은 털 원숭이와 진화적으로 거리가 가까운 사람인 거야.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처음에는 연구가 된 거야. Rh식 혈액형은. 진화적으로 거리가 가깝냐 가깝지 않느냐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연구가 됐던 것 중에 하나야. 돼요? 그래서 응집된 사람이 RH 플러스형, 응집이 안 된 사람이 RH 마이너스형. 근데 그러면 이 RH 플러스형하고 RH 마이너스형의 응집원하고 응집소는 어떤 형태로 있는지를 봐보자고. 적혈구에 RH 플러스형은 D라고 하는 응집원 인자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혈장에 응집소, 얘를 인식하는 델타라는 응집소가 있을까요? 원래 RH 플러스형의 상태로 태어난 사람은 델타라는 응집소를 갖고 그렇지.
없어요.
있었으면 지가 안 태어났지. 못 태어났지. 못 태어났지. 지가 지 걸 파괴하면서. 안 태어나. 그죠? 그러니까 응집소 자체는 없어요. 오케이? 델타를 스스로 몸에 갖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차후에라도 스스로 합성되지 않습니다. 추후에라도 생성 불가야.
생성 불가. 못 만들어져. 만들어지면 뒤져. 오케이? 생성 불가. 되죠? 자, RH-형의 사람의 몸에는 그러면 뭘 갖고 있어요? 안 갖고 있어요. D라는 응집원을 안 갖고 있어요. 그죠? 적혈구에 D라는 응집원을 안 갖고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얘가 O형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O형은 A, B를 안 갖고 있으니까, 그지? 알파, 베타를 갖고 있긴 했잖아, 응집소를. 근데 달라. 쟤와 좀 달라. 오케이? RH-형은 혈장에, 즉 응집소, 델타라는 응집소를 안 갖고 있어. 처음에는. 안 갖고 있어. 오케이? 안 갖고 있어. 안 갖고 있는데 나중에 어떤 면역 시그널에 의해서 추후에 생성이 가능해. 추후에 생성이 가능해버려. 그러기 때문에 수혈이 까다로운 거야. 어떻게 까다로운 거냐면 생각해봅시다. 여러분 동양과 서양을 다 통틀어서 오빠를 살려주는 벨이 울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쉬었다가 다시 와서 제가 어떻게 수혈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할 거예요. 좀 쉬세요. 쉬시고 바로 후딱후딱 설명하고 그다음 문제를 숙제를 안 해오시니까 수업 시간에 좀 풀어보는 것까지 한번 갈게요. 자, 슬리핑 데이 된 거니까 여튼 저튼 볼게요. 뭐 저희랑 이제 상관없는 일일 수 있지만 솔직히 광산구에서 동부 너무 멀어. 여튼 저튼 볼게요. 아까 얘기했던 거에 이어서 어느 개념을 마무리하고 공부할 시간을 좀 줄게. 문제를 풀 시간. 자, RH 플러스형은 저렇게 응집원 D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라도 생성이 불가능하도록 델타를 안 만들어요. 지가 델타를 만들어버리면 지가 지걸 파괴해버리고 죽어버리니까. 그다음 RH-형은 D가 없어요. 그리고 추후에 생성이 가능합니다. 델타를. 왜? 델타를 만들었다라고 해도 본인의 머리끄댕이 붙잡힐 부분이 없잖아요. 그죠? 머리끄댕이 붙잡힐 부분이 없기 때문에 델타를 만들어도 본인 거에 훼손은 없어. 오케이? 그래서 면역 반응에 의해서 델타가 나중에라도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인 건데, 그래서 어떤 형태가 되냐. 자, 이렇게 수혈 관계로 생각해볼게요. 수혈 관계. 대부분 동양, 서양을 다 막론하고 RH-형 혈액형이 많을까요? 플러스 혈액형이 많을까요?
플러스.
플러스가 많아요. 그죠? 저는 이제 뭐 피검사를 해서 혹시 수술을 받는다거나 할 때 링거에게 이렇게 써져 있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AB, RH 플러스 AB. 우리 엄마는 B, B형. 이렇게 B뿔이 RH 플러스 형이면서 ABO식 형을 같이 표현을 해준 것 뿐이야. 오케이? 그러면 A 마이너는 아예 학점이 A 마이너 이게 아니고, 그죠? RH 마이너스 A형이라는 표현으로 간호 또는 의료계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 거겠죠. 자, 그럼 봐봐. 대부분의 인원수가 RH 플러스 형이니까 혈액이 RH 마이너스 형이 부족할 때 이 사람의 혈액을 여기다 수혈해주면 논리적으로는 딱 그럴싸하죠. 근데 RH 마이너스 형의 피를 플러스가 받을 수 있을까?
안 돼요. 받으면 마치 뭐 쓰레기 처리 반을 받은 거랑 똑같은 거야. 얘가 없지만 델타를 나중에라도 만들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 없었지만 얘가 들어왔어. 그럼 RH-형 몸에 없던 게 들어왔어. 으이씨, 내 거랑 다른 놈이 들어왔어. 이런 데이즈맨 하고서 열심히 델타를 만들어서 피딱지를 만들고 적혈구를 파괴시켜버려요. 추후에 생성이 가능하니까. 혈관을 막히게. 그러니까 오히려 RH 플러스형의 다수의 혈액형을 마이너스인 환자에게 수혈해 줄 수 없고요. 반대는 가능해. 아쉽게도 반대가 더 가능해. 예? 왜? RH 마이너스형의 피를 플러스가 그대로 받을 수 있어. 왜? 얘는 D는 있지만 얘랑 다르게 아무것도 없는 아이가 들어와. 근데 이 아무것도 없는 아이를 붙잡을 응집원, 응집소 자체가 없잖아. 추후에도 만들어지지도 않고 어차피 만들어졌다 해도 잡힐 뭐가 없어. 민둥산이야. O형하고 비슷하게 응집원이 없으니까. 그래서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소수의 혈액형 집단인 RH-형의 피가 RH 플러스형에 들어올 수 있다.
근데 델타 세포를 만드는 게 어떤 주체예요?
네. 주체? 면역 반응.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
아, 그래서 옮길 수 있는.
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 그래서 이 RH 마이너스 형인 사람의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지. 이렇게 받았을 때.
아, 혈액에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어, 그렇지.
아.
이 사람의 몸 안에서 받아내는 거지. 예? 되죠? 자, 그 다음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얘랑 수혈을 할 때 이것도 고려해야 되지만 동시에 아까 ABO식 혈액형 대 혈액형에 대한 형태들도 선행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A형의 P는 누구에게? B형에게 줄 수 있을까? 안 되죠?
네.
오케이? 예, 이렇게 안 돼. 이것도 선행되어서 판단하시고 이것도 같이 선행되어서 판단하시는 형태로 고민하셔야 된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한번 만나보자.